내일 모레가 될 겁니다. 바로 이틀 남았고요. 이제 목요일이 됐을 때 비공개 회의, 그때부터는 리플 멈추지 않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현재 이 매수평단을 살짝 보여드렸는데 이거 안 팔 겁니다. 일단 다음 달에도 팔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도 그러지 않았냐, 왜 그때는 안 올라갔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이 합의를 안 보고 진작에 심하이가 나서 그냥 이렇게 나락을 갈 거였다면은 진작에 내려왔어야 합니다. 재료가 소멸이니까. 그런데 지금 못 내리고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지금 본질을 깨우쳐야 합니다. 개미를 털기 위한 그냥 자극적인 소재였다. 개미를 타게 만들고 털리게 만들었으니까 합의라는 키워드가 매스컴을 장악했을 뿐이지, 조금 투심 흔든다 해서 시장에다 던지게 된다면은 본인이 공부가 덜 되어 있다는 그러한 방증입니다. 여러분들 얘 이렇게 올라요. 오늘 요 근거분들 3분도 안 되게 담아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놓는데 시간 1초도 안 걸릴 겁니다. 지금 바로 눌러놓으시고, 이제 내일 모레 있을 목요일 날은요, 변동성이 역대급으로 강한 장세가 찾아오게 될 거예요. 비공개 합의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합의가 당연히 진행도 안 되고 리플의 승소로 토레스 판사한테 모든 걸 맡길 거지만, 이때는 새벽 3시가 됐을 때 금리 결정이 있어요. 뭐 당연히 동결해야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기자회견 때, 이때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진행하겠다, 양적 완화를 하겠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겠죠. 일반적인 비트코인 그냥 시장의 상승뿐만이 아니라 리플의 재료들까지 같이 시너지를 일으켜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불장으로 이끌게 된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 XRP는 폭발적인 상승이 그 코앞까지 다가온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목요일날 목 빠져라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시점이다. 목요일이에요. 내일 모레가 될 거다. 내일은 시장이 좀 횡보장을 갈 겁니다. 횡보의 성질을 가지고 24시간 정도는 지루한 성질을 가질 거다. 박스권이 찾아오게 된다면은 초단타를 반복하는 사람들만 이득을 볼 수가 있다. 요거예요. 초단타를 반복하는 게 내일이고요. 그리고 목요일에 들어가게 되는 그 시점은 우리는 계속 잡았다 놨다, 요게 좀 아닐 거예요. 스윙으로 가져가도 돼요. 장투의 관점으로 봐도 돼요. 리플은 오르게 되고요. 메이저들 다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최종판결 토레스 판사 요거 관련해서 이거 놓치면 안 되는 내용이라 오늘 정말 짧게 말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무조건 눌러놓으시고, 한 가지 경고 띄우고 시작을 하자면은 영상을 빌미로 돈을 받아 먹는다거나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유료 리딩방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그러한 스폰 제의도 그리고 그런 질문에 어떠한 답변도 하지 못한다는 점, 이 부분만 양해를 부탁드리고 돈을 줘도 받지 않겠다, 이 취지가 아직도 유효하다라는 거, 이 점을 여러분들한테 꼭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하는 이러한 내용도 이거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거였거든요. 대리운전 기사님, 뭐 그리고 뭐 50대 이모님, 이분들도 이렇게 미쳤다라고 말이 나오게끔 어떤 코인이 어느 순간에 올라가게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 있었어요. 010-6681-2441 개인 휴대폰 번호입니다. 구독, 좋아요 누른 사람들한테 다 보답할 거예요. 지금 저한테 문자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보세요. 어떤 코인이 올라가게 되는지 이걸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9만원, 9만원, 80만원 이게 적다고 볼진 몰라도 이분 현재 시드를 보자면은 1년이 채 안 걸렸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6억 9천만 원이죠. 여러분들 다 많이 벌 수 있고요. 그리고 남들이 버는 돈에 대해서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앞으로 세상 사람들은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들을 따라오게 될 거니까요. 그리고 그냥 숫자 1을 보내시는 분들도, 이분들도 저는 다 알아봅니다. 제 핸드폰에 들어오는 뭐 스팸 문자인지 아닌지 이것만 구분을 하기 때문에 뭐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주시는 분들 저 역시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010-6681-2441 힘든 분들 다 도와드릴 겁니다. 병원비 제가 결제해 드릴게요까지 얘기했어요. 이분 1억 1천만 원 역사적인 분이었었죠. 010-6681-2441 영상을 지금 처음 보신 분들도 지금 바로 문자로 저한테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보세요. 어떤 코인부터 올라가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코인부터 또 내려가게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와서 현재 금리 인하에 대한 그 기대감, 파월이 언급을 해주는 그 한마디랑, 그리고 이제 리플과 SEC의 합의, 그뿐만이 아니에요. 해리스까지도 이제 민주당 지지자 토레스 판사를 신뢰해야 한다. 토레스 판사 요 사람은요 평생 민주당원입니다. 그리고 SEC 둘이 같은 패입니다. 민주당이에요. 그런데 민주당 같은 입장에서 봐도 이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원인 해리스도 이제 토레스 판사의 말을 신뢰해야 한다. 그 SEC의 의견에는, 그 주장에는 모순이 담겨 있다는 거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압니다. 지지율 망치지 않고 토레스 판사한테 모든 걸 맡기고 토레스 판사도 그걸 알고 있어요. SEC의 주장은 너무나도 터무니없었고 여태까지 코인을 공격했던 것도 본인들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시장 장악을 위해서 그렇게 움직였던 스탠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됐다. 이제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고 리플과 합의, SEC도 원했죠. 합의금 20배 낮출 테니까 합의 진행해달라. 리플은 합의 안 보겠다. 홀더 이탈, 뭐 투자자 이탈 나온다 하더라도 합의 안 본다. 토레스 판사한테 맡기겠다. 이제 여기서 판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날짜는 바로 코앞까지 다가온 시점이고요. 작년 7월에는 그 약식 재판이 리플의 승리로 이어지게 됐었고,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그리고 이제 목요일날 그 비공개 미팅에서도 여기서 나오는 한마디, 리플은 합의 보지 않겠다. 승소로 가겠다. 합의라는 이 단어는 리플도 뭔가 불리한 게 있기 때문에 돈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판에 그 다음에 악재를 끌고 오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을 대표해서 총대를 메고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게 리플이고요. 지금까지 피해봤던 금액이 천문학적인데 돈을 내고 합의를 본다고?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장의 그 상승분 여러분들은 놓치지 않아야 될 순간이 될 거고, 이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 놓으신 분들 다시금 이 영상을 돌려보게 되는 그 시점이 목요일날 찾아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번 7월 말, 8월, 9월 이 순간은 다 불장이라는 거, 그리고 그 순간에도 리플과 스텔라 루멘 이거는 놓치지 말라는 점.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하다가 어떤 코인에 물린다, 뭐 때문에 힘들다, 그리고 관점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 010-6681-2441 개인번호 오픈했어요. 문자로 나한테 구독 두 글자 남겨놓으신 분들 어떤 코인부터 이제 올라가게 되는지 그거에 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새벽이어도 밤늦게여도 어느 순간에 올라가게 되는지 그 시점까지 여러분들 옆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도록 할 거예요. 자신있게 말씀드렸어요. 영상 끌 분들 지금 끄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회로 여길 분들 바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010-6681-2441 개인 휴대폰 번호고요. 지금부터 들어오는 문자 구독 이 두 글자 보면서 한 분씩 구독자분이 맞다는 걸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